LG TROMM 건조기 사용 설명 영상입니다. 건조기 사용 전 다음의 사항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. 스팀 기능 사용 시 급수통에 물을 채워주세요. 배수통에 물이 채워져 있다면 비워주세요. 건조기에 필터가 제대로 넣어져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건조기 사용이 안 되는 건조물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건조를 시작하기 전에 문이 제대로 닫혔는지 확인하세요. 옷감의 종류에 따라 건조물을 분류하여 건조하세요. 과도한 양의 건조물을 넣으면 완전히 건조되지 않거나 구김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효과적인 건조를 위해 적정량의 건조물을 넣으세요. 염색된 의류나 침구류는 건조하기 전에 반드시 취급 표시를 확인하세요. 지퍼, 후크, 단추 등은 잠근 후 뒤집어 건조하세요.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. 조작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코스를 선택해주세요. 코스 선택 후 설정된 기본 옵션 외의 기능 추가는 조작 다이얼 오른쪽에 있는 옵션부에서 선택해주세요. 절약 모드, 건조 정도, 스팀, 다림질 알림, 부가 기능, 예약, 구김 방지 버튼을 눌러 옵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코스와 옵션 선택 후 시작 일시정지 버튼을 약 1초 동안 눌러 건조를 시작해주세요. 조작 다이얼 화면에서 무게 감지 후 예상 건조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건조가 끝나면 세탁물을 바로 꺼내고 환기용 도어 홀더로 문을 일정 간격 열어 환기시켜주세요.